다양한 알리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년 중 최대 행사 광군제 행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환율이 많이 오른 터라 체감이 작년만큼은 아니겠지만요. 많은 코드 할인과 카드 할인 통해서요. 구입하고자 하셨던 제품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기 바랄게요. 아무래도 대형 행사인 만큼 할인폭이 큰 상품과 함께요. 가격 변동이 많은 판매 인기 상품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품, 아마존 핫딜 때 굉장한 판매량 보여주던 에어펌프입니다. 동일 제품을 알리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용으로 굉장히 많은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알리에선 샤오미 투에스 휴대용 공기압 에어펌프를 많이 쓰는데요. 가볍고 라이트한 휴대성 때문인 것이 가장 큽니다. 해당 제품은 듀얼 실린더에 굉장히 빠르게 타이어 공기압 가능하고요. 샤오미 제품에 비해 월등히 빠른 에어펌프 성능 보여줍니다. 여기에 미세한 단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칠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내장하고 있어 힘 굉장히 좋습니다. 전천후 활용과 기존 휴대용 에어펌프보단 다소 큰 크기이지만요. 파워풀한 성능과 기능성을 고려하신다면 강추하는 아마존 인기 모델입니다. 두 번째 상품, 심플한 디자인에 많은 기능을 갖춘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노트북 기반의 작업을 하는 분들에겐 필수 제품인데요. 최근엔 데스크탑이 아닌 모니터와 노트북으로만 사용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확장 포트를 도킹 스테이션을 통해 해결하시죠. 하기비스 도킹 스테이션은 비교적 비슷한 제품에 비해 저렴한 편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케이 지원과 이더넷 포트, 피디 백 와트 지원 및 타입씨 오 기가 및 십 기가 탑재, 유에스비-A 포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스마트폰과 노트북을 빠르게 육십오 와트와 삼십 와트 충전 가능하고요. 또한 십 기가 속도로 데이터 전송과 이 점 오 기가 이더넷까지 활용 가능합니다. 동시에 여러 부족한 확장 포트 개념으로 데이터와 충전을 자유롭게 써보세요. 세 번째 상품, 디자인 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제품입니다. 종류도 다양하게 출시를 하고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가장 일반적인 캐리어 디자인을 갖춘 모델입니다. 확장형 디자인의 와이드 핸들 손잡이 채용했습니다. 코베스트로 피씨 소재의 에이비에스와 피씨 소재를 사용해서요. 가볍고 튼튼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와이케이케이 지퍼 채용, 티에스에이 lock 채용 이십오 퍼센트 확장 가능한 공간도 제공해요. 와이드 핸들로 내부 공간을 기존 캐리어에 비해 훨씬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 끌고 이동할 때도 한층 더 편리하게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하며 전반적인 완성도 높은 편입니다. 이십 인치와 이십사 인치로 되어 있으며 디자인 종류 굉장히 많습니다. 소개하는 제품 외에도 여러 디자인 형태 비교 구매하세요. 네 번째 상품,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토우뉴 티원에스예요.
현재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스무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점 오 리터 공간을 제공해 이십 리터 재활용 봉투에 옆으로 돌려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 카플레이 모니터의 명품 제품이죠. 오비디피 케이투 프로 십일 점 삼 인치 제품입니다. 이미지본과 쌍벽을 이루는 인기 브랜드 상품입니다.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구입하시면 될 만큼 완성도가 가장 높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기존 제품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제품으로요. 좀 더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보기 편해졌습니다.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 단순히 크기만 일 인치 커진 것이 아니라요. 해상도가 낮아져 전반적인 유아이가 더 크게 표현되기 때문에요. 십 점 이육 인치에 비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카메라, 지피에스 옵션 선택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와 같은 안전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 구입하실 때 옵션 참고하세요. 여섯 번째 상품, 샤오미 원에스 제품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아이워크 hanging light 조명 램프입니다. 세컨 피씨 모니터에서 사용 중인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요. 풀 스펙트럼 컬러를 보여주어 눈이 한결 편하고요. 후면 모니터 거치 부분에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일부 모니터의 경우 두께에 따라 고정이 어렵다면요. 이 제품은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는 모니터도 대부분 커버 가능합니다. 행잉 조명 하단에 직관적인 터치 버튼 세 개 채용해서요. 의자에 앉아서 간편하게 터치로 메뉴 조정 가능합니다. 구형 모델은 조명에 터치 버튼이 붙어있어 누를 때마다 조명이 움직이곤 했는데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 조작 시 조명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알에이 구십오 수준의 가성비만 따지면 꽤 좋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 앵커 보조 배터리는 인기가 상당히 높아 구매자들 많은 제품입니다. 앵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요. 앵커 칠삼칠보단 프라임 계열을 구입을 추천드리는 이유예요. 소개하는 제품은 앵커 프라임 칠삼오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 지원하는 pogo pin 탑재되어 있고요. 토탈 피디 이백 와트, 단일 최대 백 와트 출력 보여줍니다. 또한 양방향 피디 백 와트 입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전용 무선 충전 베이스에 올려두기만 하면 무선 충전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빠른 출력만큼 용량도 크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시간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입력 속도도 빠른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바로 양방향 단일 최대 피디 백 와트 지원해서요. 빠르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상품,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칠삼오 모델보다 상급 제품이에요. 앵커 프라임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용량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 출력 지원하고 동시 충전 이백오십 와트 이용 가능해요. 입력도 피디 백 와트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충전 가능해요. 여기에 앵커 프라임 제품답게 무선 충전 베이스 지원합니다. pogo pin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유일하게 전용 앱 지원해요. 컨트롤 앱을 통해 배터리 잔량, 위치 탐색, 사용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용량과 가격 대비 완성도 가장 높은 제품이죠. 상대적으로 묵직하고 조금 크기 때문에 휴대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앵커 보조 배터리들이 디스플레이에 많은 정보 제공하면서 좋지만요. 직사각형 형태로 수납이 살짝 아쉬운 것은 있어요. 대신 품질과 빠른 충전 속도 때문에 인기가 많은 대표 모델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충전 베이스이자 피디 충전기예요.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를 pogo pin으로 무선 충전 지원해요. 상단엔 pogo pin 위치에 있어 보조 배터리를 올려두기만 하세요. 피디 백 와트 속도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 지원합니다. 앵커 칠삼칠 보조 배터리는 지원하지 않으며 프라임 모델만 지원해요. 단순히 충전 베이스 기능만 갖춘 게 아니고요. 자체적으로 피디 백 와트 멀티 충전 스테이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C 두 개, 유에스비-A 한 개 포트 제공해서요. 피디 백 와트급의 단일 출력 속도 갖추고 있어 피디 충전기로 사용하세요. 크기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보다 작은 크기로서요. 휴대성과 이동성도 좋고 앵커 제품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쓰신다면 필수 제품입니다. 열 번째 상품, 스튜디오 모니터링 스피커로 유명해진 에디파이어 제품입니다. 피씨용 스피커로 엠알 포 제품이 가성비로 인기가 높은데요. 해당 제품은 엠알 쓰리 이 점 영 모델로 블루투스 오 점 사를 지원하는 스피커입니다. 전면 메인 다이얼과 aux 단자 채용하였고요. Hi-Res 인증 십팔 와트 십팔 와트 출력 앱 통한 다양한 이퀄라이저 지원합니다. 다중 입력이 가능한 티알에스, 알씨에이, 에이유엑스 단자 연결도 지원합니다. 삼 점 오 인치 중저음 드라이버와 일 인치의 트위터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가격대가 비교적 꽤나 높은 편인데요. 에디파이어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에 블루투스 스피커 만나보세요. 기본 이상의 성능을 갖춘 브랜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성비는 괜찮습니다. 스피커 디자인도 심플하고 외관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뛰어나고요. 블랙보다 화이트의 오렌지 투톤 컬러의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열한 번째 상품, 중국산 스마트폰 삼 축 짐벌의 성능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디제이아이와 같은 브랜드 제품보다 훨씬 더 좋은 스펙 보여줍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스마트폰 삼 축 짐벌 제품으로요. 삼 단계 fill light 조명 지원하며 일곱 가지 알지비 컬러 연출합니다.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작동 환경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고요. 총 여섯 가지 촬영 슈팅 모드 지원합니다. Intelligent 앱 지원으로 다양한 기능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과 extension rod, 스마트 칠 점 영 stabil 지원해서요. 더욱 부드럽고 정교한 움직임으로 촬영 도와줍니다. 독특한 점은 extension rod 지원으로 최대 십팔 센티미터 확장이 가능합니다. 삼 축 짐벌 대부분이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셀카봉처럼 최대 십팔 센티미터까지 확장해서 근접하지 않고도요. 원하는 촬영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cold shoe 지원에 추가 조명 확장도 가능한 스펙 좋은 짐벌입니다.
열두 번째 상품, 국내 사용자들에게도 인기 많은 에스에스디입니다. 크루셜 에스에스디로 아마존 통해 직구 많이 하는 제품이죠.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하며 최대 오천 메가 세컨 읽기와 쓰기 지원합니다. 육백오 케이, 구백 케이 아이오피에스 갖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입니다. 오백 메가, 일 테라, 이 테라 상품 옵션 구매 가능하고요. 백오십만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엠티티에프 등급 제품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지원하며 디램리스 모델이지만 에이치엠비로 보완됩니다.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 모델이긴 한데요. 큐엘씨 방식이라면 무조건 거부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군요. 에스엘씨와 디램 탑재 모델의 경우 가격대가 꽤 비싸기 때문에요. 비교적 저렴하면서 브랜드 제품 찾는 분들이 많이 구입하는 모델입니다. 열세 번째 상품, 제품이 좋다 보니 이런 액세서리도 등장을 하는데요. 앵커 프라임 전용 실리콘 케이스입니다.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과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모델 두 가지로 출시를 하였네요. 큰 용량의 실리콘 케이스는 손잡이를 채용해 이동성도 좋아졌습니다. 단순히 보조 배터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넘어서서요. 실리콘 케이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꽤나 신경을 썼네요. 포트와 전면 디스플레이 이용에 불편함 없도록 되어 있고요. 후면엔 유심핀 티에프카드 슬롯과 유심 슬롯도 제공합니다. 사분의 일 인치 스크류 마운트 제공의 삼각대를 비롯해서 여러가지 액세서리의 장착 거치도 가능하게 제공합니다. 야외 사용이 많은 경우 매번 들고 있기에 불편할 수밖에 없는데요. 삼각대를 비롯해 카메라, 여러 충전 장치를 쉽게 거치해서 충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까지 신경 쓴 흔적이 참 많은 제품입니다. 열네 번째 상품, 에이치피 프로페셔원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을 보면 로지텍 엠엑스 쓰리와 상당히 흡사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에 다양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피에이더블유 삼이공 센서 탑재, 최대 사천 디피아이 지원합니다. 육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로 최대 두 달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로지텍 엠엑스 쓰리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저렴하게 괜찮은 제품입니다. 손이 큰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형태 갖추고 있습니다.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로지텍에 비해 좀 더 가볍다는 평가 있고요. 클릭감도 비교적 적은 클릭소음 갖추고 있다고 하네요. 많은 제품들이 로지텍 마우스의 디자인을 표방하고 있기에요. 그립감은 대부분 안정적이고 좋은 편입니다. 가성비를 논하기에 나쁘지 않은 판매량 많은 무선 마우스입니다. 열다섯 번째 상품, 자동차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제품입니다. Around view의 경우 풀옵션 차량과 고가의 차량에서만 탑재되어 저렴한 가격대에 비슷한 품질로 이용할 수 있는 디아이와이 제품입니다. 쓰리디 rear view 모델 제품으로 이십사 대 구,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각기 다른 구성 정보를 제공하고요. 편리한 주차를 위해 around view 화면 제공이 주된 활용이지만요. 설치되는 네 개의 카메라는 각각의 녹화 기능도 갖추고 있답니다. Around view는 쓰리디와 투디 선택하여 볼 수 있고 무선 노브 리모컨을 제공합니다. 카메라는 개당 천팔십 피 해상도를 갖추고 있으며 지씨 공오삼 센서 탑재했습니다.
한국어 지원 가능하며 트랙박스로 정확한 around view 잡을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구성입니다. 주차를 어려워하는 분들이나 어쩔 수 없이 주차 공간이 협소한 곳이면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구입하셔서 안전하게 주차 이용해보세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